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택배가 하나 와서 같이 뜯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건 제가 A5 사이즈 60 바인더 시킨 건데 같이 뜯어볼게요. 원래 제가 하이브 인사이트 포카가 정 사이즈인 줄 알고 그것까지 콜북에 넣을 게 없어서 구매를 했던 건데 어차피 저희 컴백하면 많이 공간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. 저는 이렇게 검정색 글리터로 구매를 했고 이 색깔이 화면 나오는 것보다 훨씬 좀 짙은 검정색 같은 느낌이에요. 네, 이런 색깔인데 속지도 일체형이랑 이제 가로형 좀 작은 엽서들 넣으려고 가로형도 구매했고요. 그다음 여기 포토카드 사이즈 양면으로 구매했습니다. 그럼 뜯고 속지까지 껴볼게요. 이렇게 손잡이 부분은 이런 메탈로 되어 있고 이 안쪽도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. 초점이 됐다. 안쪽도 메탈로 되어 있고 겉표지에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이제 속지를 일단 하나씩만 껴줘 볼게요. 근데 이거 속지가 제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많이 작은 편인 것 같아요. 속지 느낌은 일반 비닐보다는 좀 짱짱한 느낌이고 약간 그냥 비닐이랑 그 쿨북 그 가운데 같은 느낌입니다. 잠깐만요. 이거를 껴줘 볼게요. 이렇게 포카 사이즈 속지를 껴줬고 그 다음엔 이 엽서 크기 속지를 껴볼게요. 이렇게 엽서까지 껴놨고 마지막으로 이 일체형 속지를 껴볼게요. 네, 이렇게 이 포카 사이즈 10장이랑 이런 가로 사이즈, 가로 엽서 사이즈 10장, 그리고 일체형 사이즈 10장 총 30장을 넣어둔 상태입니다. 이 포카는 양면이고 혹시 몰라서 양면으로 구매를 했고 나머지는 다 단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. 이거를 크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씩만 일단 껴볼게요. 일단 이 포카는 이렇게 일단 일반 A4가 딱 적당히 널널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. 그다음 이 가로가 생각보다 많이 작아서 이런 엽서는 안 들어가고 생일 포카를 넣었을 때 널널히 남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일체형 같은 경우가 이렇게 엽서 넣었을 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가로형을 두 세트를 구매했는데 이거는 제가 문의를 드려보고 교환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은 반택이 하나 와서 같이 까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그때 프리즈 앨범 때 월드랑 유버전 범규를 구매한 건데, 원래 제가 컴백이라서 진짜 구매를 안 하려고 하다가 딱 두 개 이제 같이 판매하시는 분이 계시길래 어쩔 수 없이 호들락 사왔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이렇게 덤으로 네잎클로버 키링을 하나 넣어주셨고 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월드 범규부터 하자 확인해 줄게요. 제가 이 월드 범규가 진짜 엘포 중에 갈망 중 하나인데, 그 다음 유버전 범규를 확인할게요. 둘 다 하자 없이 깨끗하게 왔습니다. 제가 옛날에 그때 랜덤 뽑기 할 때 이 보이 버전 범규를 뽑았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범규를 프리즈 때를 다 드보를 했고, 지금 한 엘포 드볼이 한 8개 정도 남았던데, 또 제가 컴백한 후에 다시 열심히 엘포를 드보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반택이 와서 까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포토카드 산 거고, 이거는 바인더 대지 주문한 건데, 일단 포토카드 먼저 까볼게요. 여기 방피디님 프리쿠라 알지? 판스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덤도 넣어주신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방피디님 판스랑 이런 귀여운 느낌의 두 개 스티커 주셨고요. 그 다음에 범규 비공굿 넣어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연진이 메모지랑 여기 포토카드 확인할게요. 이건 제가 렌티큘러 일괄로 살려다가 같이 파시는 거 다 같이 양도받은 건데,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그 투명 TU 포카고요. 화면 밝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만 양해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데뷔 앨범? 데뷔 영화관 앨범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비지비 렌티큘러 3개 일괄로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에 바인더 대지 확인해볼게요. 이건 트위터에서 구매를 했고, 제가 저번에 이 전 영상에서 이 바인더를 산 걸 보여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꾸며놨는데 이 바인더 대지로 더 같이 꾸며주려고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저는 하트 각각 하나씩 구매를 했고, 체크 하나랑 이 체인 단면짜리 두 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 체크무늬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. 그럼 할 겸 포카 정리도 하는 느낌으로 바인더에 대지를 껴줘볼게요. 여기는 이제 범규 제외 다른 멤버들 포토카드를 넣어놨는데, 이렇게 연준이, 수빈이, 태현이, 그다음에 휴닝이, 그리고 이 다음에는 이런 엽서 같은 좀 큰 사이즈 공구들을 넣어놨습니다. 제가 아직 다른 멤버들 포카는 별로 없는 편인데 이번에 컴백도 하고 하니까 더 많이 모아볼 생각이에요. 일단 여기 연준이 칸 먼저 꾸며줄게요. 그리고 이 속지가 양면이라서 여기 뒤에다가 껴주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줬어요. 확실히 대지를 끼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여기도 일단 그냥 껴줄게요. 이 속지랑 거의 딱 맞는 느낌의 사이즈고, 네, 다음 장도 껴보겠습니다. 일단 수빈이 건 파란색을 껴볼게요. 여기 하트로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껴놓으니까. 다음 이 아래도 하트로 같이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었습니다. 체크도 진짜 예쁜데 하트가 약간 근본 느낌으로 예쁘네요. 이제 말 안 하고 빨리빨리 껴주고 다시 돌아올게요.
일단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. 확실히 아무것도 안 껴놨을 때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특히 파란색이랑 비주얼이 너무 잘 어울리죠? 이렇게 다 넣어줬고 여기는 아직 제가 포카를 안 넣었기 때문에 나중에 포카를 넣고 다시 바인더를 껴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